안녕? 오래전부터 나는 너의 곁에 있었어. 나는 작은 시냇물이기도 했고, 드넓은 바다이기도 했어. 어떨 때는 사람들을 돕기도 하고, 누군가를 즐겁게 하기도 했지. 나는 기쁨이기도 하며 희망이기도 했어. 그리고 나는 이제 너를 만났어. 까마득한 시간을 지나 나는 너의 일부분으로서 잠시 들렀다가 깨끗한 모습으로 널 다시 만날 수 있도록 그때까지 우릴 잘 돌봐줘. 3월 23일 세계 물의 날.